섰습니다. 오늘만 잠깐 서겠습니다. 자, 우리 반갑습니다. 가장 멀리서 오신 분부터 한번 환영해 보겠습니다. 진주세원교회 한번 손 들어봐 주세요. 우리 환영의 박수. 반갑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멀리서 오신 부산 임마누엘교회 손 들어보세요. 오, 환영합니다. 그리고 하나교회는 열심히 올라오고 계세요. 그 다음에 우리 예원교회가 더 멀죠. 덕평에서는 우리 예원교회 한번 손, 오, 박수. 그 다음에 우리 서울교회, 임마누엘 서울교회, 오, 자체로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그 몸찬양, 아니 찬양할 건데요. 찬양하기 전에 저희 그 개강예배 전에 발표가 있는데 순서를 불러드리겠습니다. 일 번 첫 번째는 서울교회 준비해 주시고요. 또 두 번째는 어딜까요? 예원교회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는 임마누엘교회, 부산 임마누엘교회입니다. 잘 기억해 주세요. 첫 번째가 어디라고요? 두 번째는요? 세 번째는요? 어, 순서 헷갈려가지고 다른 팀에 가지 마시고 잘 기억하시고 우리 나는 그리스도로 행복해요 찬양하면서 우리 개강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서로 마주보면서 내가 누가 누가 더 행복하나? 나는 그리스도 믿는 하나님 자녀예요. 그리스도로 충분. 서로 마주보면서 마주보면서 만족해요.
완전하고
나는 그리스도 믿는 하나님 자녀예요. 그리스도로 충분하고 완전하고 만족해요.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 끝났어요. 방황 끝났어요. 저주 끝났어요. 운명 끝났어요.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 끝났어요. 방황 끝났어요. 저주 끝났어요. 운명 끝났어요. 문제는 놀라운 계획과 축복 축복이에요. 문제 속에 이십오 시 응답을 찾아 누려요. 문제는 놀라운 계획과 축복이에요. 그리스도로 행복해요. 땅 끝까지 증인 될래요. 우리 선생님들이 또 우리 렘넌트들이 부모님들이 정말 이십사 시로 행복함을 이 개월 동안 잘 누리셨나 봐요. 그쵸? 또 이번, 이번에는 자, 뭐예요? 주제가? 플래카드가 너무 좋은데 아쉬운 점이 주제가 너무 작아요. 한번 여기 이쪽에 읽어볼까요? 시작. 이십. 자, 이십사 망대의 사람들만 손 붙여 붙여 hands up. 네, 그쵸. 나는 이십사 망대를 세우는 파수꾼으로 이 자리에 우리가 모였죠. 자, 우리 몸 찬양하면서 어, 파수꾼은 뭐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리스도만 행복하면 돼요. 자, 우리 몸찬양 같이 해보겠습니다. 나는 그리스도 믿는 하나님 자녀예요. 그리스도로 충분하고 완전하고 만족해요. 나는 그리스도 믿는 하나님 자녀예요. 그리스도로 충분하고 완전하고 만족해요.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 끝났어요. 상황 끝났어요. 저주 끝났어요. 운명 끝났어요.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 끝났어요. 방황 끝났어요. 저주 끝났어요. 운명 끝났어요. 문제는 놀라운 계획과 축복이에요. 문제 속에 이십오 시 응답을 찾아 누려요. 문제는 놀라운 계획과 축복이에요.
그리스도로 행복해요. 땅끝까지 증인 될래요. 아멘. 네. 감사합니다. 마음은 그리스도로 행복한데 몸이 아직 덜 따라오신 것 같아요. 그쵸? 그쵸? 네, 알겠습니다. 저희 한 번만 찬양하고 예원팀 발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한 번만 우리 몸 찬양하고 이번에는 박수 치면서 찬양하고 우리 예원팀, 아 죄송합니다. 서울교회 팀이죠. 잘 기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찬양 한 번만 하고 서울교회 팀 준비해 주세요. 나오실 준비. 나는 그리스도 믿는 하나님 자녀예요. 그리스도로 충분하고 완전하고 만족해요. 나는 그리스도 믿는 하나님 자녀예요. 그리스도로 충분하고 완전하고 만족해요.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 끝났어요. 방황 끝났어요. 저주 끝났어요. 운명 끝났어요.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 끝났어요. 방황 끝났어요. 저주 끝났어요. 운명 끝났어요. 문제는 놀라운 계획과 축복이에요. 문제 속에 이십오 시 응답을 찾아 누려요. 문제는 놀라운 계획과 축복이에요. 그리스도로 행복해요. 땅 끝까지 증인 될래요. 네, 우리 서울, 서울팀, 임마누엘 서울팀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자녀예요. 그리스도로 충분하고 만족하고 만족해요. 그리스도 믿는 하나님 자녀예요. 그리스도로 충분하고 만족하고 만족해요. 나에서 모든 문제 끝났어요. 끝났어요. 저는 끝났어요. 운명 끝났어요. 나가에서 모든 문제 끝났어요. 끝났어요. 저도 끝났어요. 운명 끝났어요. 문제는 나온 계획과 축복이에요. 속에 이신 것이 있다면 찾아드려요. 이제는 나온 계획과 축복이에요.
자, 우리 서울팀 한 번만 다시 박수. 예, 이따가 하실 때는 들어오시는 분은 이쪽으로, 나가는 팀은 이쪽으로 해주세요. 자, 들어오시는 분은 이쪽, 나가시는 분은 이쪽. 자, 이번에는 누구죠? 순서가 예원팀. 자, 예원팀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이거 다음이래요. 이거 다음이래요. 이게 줄 서래요. 예. 아니 나와 나와 나와. 가세요. 일어나세요. 다. 왜?
말씀은 영원하고 교회와 신분권세 사명 하나님이 영원하시니 우린 영원한 맘대로 시대 살릴 영원한 망대 가는 모든 곳을 살리네. 하나님의 영원한 망대 그곳을 살리네. 세상 살릴 영원한 망대 가는 모든 것을 밝히네. 하나님의 영원한 망대 그곳을 밝히네. 영원한 망대!
안 가! 싫어. 어? 하는 거 아니라고. 안녕. 안녕. 빨리 가, 빨리, 빨리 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이시고 삼 장 십팔 절 여자의 유월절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임마누엘 함께해 마태복음 십육 절 십육 절 예수님을 그리스도. 사랑부가 매일 모여 현장 품고 함께해. 칠천만 회장의 현장 언약 잡은 렘넌트 만남 축복 삶의 변화 치유 응답 제사와 전도자의 삶을 위해 말씀 기도 찬양해. 나는 그리스도 믿는 하나님 자녀예요. 그리스도로 충분하고 완전하고 만족해요. 나는 그리스도 믿는 하나님 자녀예요. 그리스도로 충분하고 완전하고 만족해요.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 끝났어요. 방황 끝났어요. 저주 끝났어요. 운명 끝났어요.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 끝났어요. 방황 끝났어요. 저주 끝났어요. 운명 끝났어요. 문제는 놀라운 계획과 축복이에요. 문제 속에 이십오 시 응답을 찾아 누려요. 문제는 놀라운 계획과 축복이에요. 그리스도로 행복해요. 땅끝까지 증인 될래요.
자, 우리 준비해 주시고 해주신 우리 교회들 같이 감사합니다. 천천히. 이제 우리 뭐 하는 시간일까요? 그렇죠. 잠시만요. 자, 우리 말씀 전해주실 목사님 이름 아는 친구? 네. 땡, 땡, 김진규 목사님. 다시. 무슨 목사님? 김진규 목사. 우리 김진규 목사님 크게 한번 불러볼까요? 시작. 김진. 너무 작아요. 다시 한번 크게 시작. 네. 박수.
아, 이제 나오죠? 잘 들려요? 아, 이게 켜져 있는 줄 알고 소리가 나네. 꺼져 있네. 오늘 날도 더운데 예, 여기까지 오신 분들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아마 전 근래 제일 더운 날 같아요. 오늘이 최고 더운 것 같아요. 그런 날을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모여서 오늘 사랑부, 오늘 렘넌트 대회를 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특별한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오늘 같은 날 여러분들을 불러 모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자, 그걸 확신해요. 왜냐하면 성경을 쭉 보면 항상 그런 어떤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응답이 있고 축복이 있고 또 따라와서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놀라운 역사들이 그 시간에 일어나거든요. 우리가 평탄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너무 좋아, 오늘 참 너무 좋아, 왜 이렇게 좋지? 이럴 때는요 별로 그렇게 하나님 안 찾아요. 근데 우리가 좀 힘들고 어려울 때, 오, 누가 얘기했어? 오, <laughs> 어, 박수 한번 쳐줍시다. 너무, 네, 그래서 저는 오늘같이 어렵고 힘든 그럴 때에 하나님의 역사는 더 클 것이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성경을 하나 읽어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성경을 조금만 내가 한 구절만 읽을까 하다가 한 구절 읽기 너무 또 씁쓸한 것 같고, 또 한 삼십 구절 읽을까 하더니 너무 많은 것 같고, 몇 구절만 읽으면 되겠어요? <laughs> 야, 야박하다. <laughs> 오늘 성경을 한번 좀 읽겠는데 마가복음 구 장을 한번 펴보세요.
오늘 십오 절, 열다섯 절만 읽읍시다. 오 분만 기다려. 근데 할 말 없어. 다 시간이 여기서 다 가고. 자, 구 장, 마가복음 구 장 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우리 천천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이에 그들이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큰 무리가 그들을 둘러싸고 서기관들이 그들과 더불어 변론하고 있더라. 온 무리가 곧 예수를 보고 매우 놀라며 달려와 문안하거늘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가 무엇을 그들과 변론하느냐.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말을 못하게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로해지는지라. 내가 선생님 제자들에게 내쫓아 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도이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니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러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되 어릴 때부터니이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도전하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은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곧 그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니 귀신이 소리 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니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나시니라. 집에 들어가서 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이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긴 성경 말씀 읽었어요. 오늘 이건 다 아시는 말씀이고 또 여러분들이 많이 보았던 말씀과 봅니다. 우리가 말씀을 보면서 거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주시느냐를 찾아낼 수 있어요. 오늘 여기서 무엇을 우리에게 예수님이 간곡한 마음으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을까요? 두 가지예요. 두 가지입니다. 저 누가복음 구 장 삼십칠 절에 보면요, 예수께서 세, 저, 세 제자와 함께 변화산에서 내려오셨어요. 내려오셨는데 보니까 제자들과 사람들이 모여서 변론을 하고 있는 거예요. 막 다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왜 그러느냐라고 물어보니까 저들 중에서 그 아이를 데리고 온 아버지가 나와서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우리 아이를 지금 귀신이 불에도 던지고 물에도 던지고 죽